뭐야? 어디서 왔어?
울지 마. 다 완성하면 일본으로 보낼 거래.
자, 저기.
학기 중에 체력적으로 우수한 학생 두 명을 선발해서 도쿄로 유학을 보낼 거야. いただきます.
에구치가 사라졌어.
내가 찾아보고
어, 옥상이랑 식당까지 더 찾아보고 그래도 없으면 보고해야겠다.
모두들 동요치 말고 평소처럼 잘 지내주길 바래요.
나 어제 에구치 본 것 같아. 뭘 봤다고 생각이 들건 그럴 리가 없잖아.
또 누굴 봤다고 했던가?
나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. 우리가 모르는 게 있어.